4차 대유행이 코앞으로 다가왔지만 현장에서 방역수칙이 지켜지지 않는 사례가 여전히 많습니다. 방역당국이 어젯밤 서울 강남의 유흥시설을 점검했는데요. 전자출입명부를 사용하지 않거나 직원들을 관리하는 대장 작성도 미흡했습니다. 김대겸 기자입니다.
서울시와 경찰, 질병관리청 직원으로 구성된 합동점검반이 유흥업소 안으로 들어섭니다.
시에서 왔는데 예, 좀 확인 좀 받아야 되는데 책임자 혹시 없으세요?
유흥시설은 수기 명부가 금지되고 QR코드를 통한 전자명부 작성이 의무화됐습니다. 하루 3번 이상 환기와 소독은 물론 종사자 발열관리 대장 작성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점검에 나서자마자 위반 사항이 곳곳에서 적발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QR코드 확인하면서 이 업장에 누가 왔는지 기록을 남기는 건데요. 지금 그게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QR코드로 체크 안 해요? 입장하시는 분들?
아, 이거 하잖아요.
아, 그거는 온도 체크잖아요.
하는데 손님이 있어요. 10시 끝나는데.
환기를 제대로 하지 않은 업소도 적발됐습니다.
소독 환기대장에서 환기대장을 3회 이상 해야 되는데 2회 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이용 인원 가능 게시도 인원도 잘못 산정해갖고 지금 표시해 놓으신.
예.
계도기간 종료로 어제부터는 방역수칙을 한 번만 위반해도 업주에게는 2주간의 집합금지 명령과 함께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가, 이용자에게도 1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방역수칙이 여러 가지가 있는 상황인데요. 이 중 한 개라도 위반할 경우에는 저희 서울시 같은 경우는 무관용 원칙에 따라 one strike out제로.
서울시는 오는 2주 동안 서울 지역 유흥시설 4,200여 곳에 대해서 합동 전수점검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또한 밤 10시 이후 몰래 영업하다가 확진자가 발생한 업소는 고발과 같은 강력한 행정조치도 내릴 방침입니다. YTN 김대겸입니다.